남북 통일을 시키려고 하늘에서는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변화하고 개혁이 되고 우리나라의 시끄러운 것도 이 남북 통일을 시키기 위해서 지금 작업 중이라서 그렇습니다.
음,
그래 또 미국에서 중국을 갖다가 다리를 꺾어놔 버렸고, 중국에도 지금 부도 났습니다.
네.
중국이 완전히 무릎을 꿇으면 우리나라는 남북 통일 됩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사랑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선생님, 오늘은 제가 이 남북 통일에 관한 걸 조금 여쭤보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근데 스님이 지금 시점에서 남북 통일을 좀 생각을 해보셨을 때 기운이 있나요? 가능성이?
피디님은 항상 내가 웃을 시간을 안 줘. <laughs> 어려운 질문만 해서. <laughs> 여러분, 참 어떤 사람은 통일이 돼야 된다 하고 어떤 사람은 통일이 되면 안 된다 하는 분이 계시는데, 우리 앞으로의 대한민국의 미래와 이 지구 세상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는 남북 통일이 돼야 됩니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현 상태에서 남북 통일을 시키려고 하늘에서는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우리나라도 변화하고 개혁이 되고 우리나라의 시끄러운 것도 이 남북 통일을 시키기 위해서 지금 작업 중이라서 그렇습니다.
네네. 음,
그래 또 미국에서 중국을 갖다가 다리를 꺾어놔 버렸고, 중국에도 지금 부도 위기, 부도 났습니다.
네.
중국이 완전히 무릎을 꿇으면 우리나라는 남북 통일 됩니다.
아, 그런가요?
네.
선생님, 그러면 이 통일 과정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만약에 통일이 된다면은 전쟁 없이 되는 통일인지 혹은 큰 희생을 겪고 나서 되는 통일인지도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전쟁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음,
그런데 우리가 지금 나라의 내분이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
이재명이라든지 우파와 좌파, 국민의힘, 민주당 이렇게 엄청나게 싸워서 이기는 자가 남북 통일에 맞이하면 승리자가 될 겁니다.
아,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처럼 정직하게 나아가시는 분이 대통령이 나온다면 우리나라는 아주 세계에서 가장 부자 나라, 강대국 나라가 될 겁니다.
네. 네. 아, 그런가요?
네.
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좀, 신점 좀 성기적으로 볼 때 통일의 시기 혹은 힌트가 보이나요?
시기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됐을 때 제가 앞으로 10년이라 했거든요.
네네.
그랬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되면서부터 지금 이 꼬이기 시작했지만 통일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손들에게 더 큰 땅과 더 많은 경험, 그래서 지금 통일이 되기 위해서 어쩝니까?
네.
음식 문화도 바뀌죠. 우리가 또 이 유튜브라는 게 나와가지고 공유하는 거, 서로 공유하고 또 서로 지식과 교환을 하고, 또 우리나라가 얼마만큼 이 그 인터넷 온라인이 발전을 했습니까?
네. 네네. 아하.
그리고 삼성이란 대기업이 또 수많은 공헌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각 대기업에서도 지금 발빠르게 해외로 도피하는 상황으로 보이긴 하지만, 그거는 하나의 우리 대한민국을 갖다 청정도량, 전쟁이 없는 나라, 그리고 이제 공해 오염이 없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다시 시스템을 바꾸는 작업을 신에서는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아, 음, 네. 아,
단지 이제 어떻게 하면 빨리 이재명이를 제거하고 중국이 망하고 남북 통일이 되느냐.
네. 음,
근데 전쟁이 일어나서 남북 통일이 되는 게 아니고 전 세계에서 그래, 대한민국 남북 통일 돼야 된다.
네.
그래야 우리가 안전하다.
음,
자유국가에서 그렇게 인정을 해줄 때 자연적으로 또 제일 큰 거는 트럼프가 통일을 시켜줄 것인가, 의지가.
음, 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남북 통일을 시키기 위한 의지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면 또 중요한 게 이 통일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반대로 통일을 원하지 않는 분들도 분명히 존재를 할 겁니다. 근데 통일을 한다고 하면은 이 국민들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알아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남북 통일을 하게 되면 중국 우리 그 강계토항이 다스리던 그 평원까지 우리 거가 됩니다. 앞으로 점차적으로.
네네.
그러면 신들은 뭘 원합니까? 거짓이 없고 허위와 기만을 부리지 않고 탐심이 없고 더불어서 행복하게 진실되게 살아가겠다는 그런 마음 가진 사람은 반드시 살려줍니다. 근데 거짓을 행한 사람이 두려움이 없을까요?
어,
있죠. 그런데 내 이득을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 전체 지구촌의 이득을 위해서 만약에 노력하는 사람은 두려움이 없어요.
죽고 사는 거는 하늘의 명이고 진실되다고 밥 굶습니까?
네.
더욱더 발전을 합니다. 왜? 신에서 계속 밀어주기 때문에.
음,
근데 뭐 어떤 행위를 해가 내한테 이득되게 상대방을 힘들게 할 때는 절대로 신에서 이제는 이 시대는 절대로 용납을 안 합니다.
네. 아, 그렇게.
착한 사람만 살립니다. 정직한 사람만 살립니다.
음,
신뢰를 지키는 사람, 믿음 있는 사람만 살려줍니다. 절대로 하늘에서 이제는 뭐 갖다 붙어, 그래 니는 그래서 좀 봐주고 그런 거 없습니다.
네. 그런 건 없다.
네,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늘도 좀 좋은 말씀 많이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스님.
네, 감사합니다.